자, 안녕하세요. 차파는최부장입니다. 오늘도 저희 유튜브 채널에 방문해 주셔서 너무 감사드립니다. 오늘 제가 푸드트럭 두 대를 설명드리러 나왔는데요. 일반 중고차랑은 완전 다른 개념으로 판매가 되고 있습니다. 가격 책정부터 해서 가치 판단까지 완전 다른데요. 좌우에 있는 푸드트럭에 대해서 간단히 설명드리면, 검은색 푸드트럭의 경우에는 2014년도에 등록된 4만 킬로 수동 모델입니다. 흰색 푸드트럭은 2019년도 만 킬로 주행한 오토 차량이고요. 어떤 게 더 비쌀까요? 제가 질문드린 이대로 알겠죠? 바로 검은색 푸드트럭이 좀 더 비쌉니다. 탑 내부의 인테리어가 어떻게 되어 있는지에 따라서 푸드트럭 가치가 달라지고요. 또 수동 모델이냐 오토 모델이냐 따라서 가격 책정이 좀 달라집니다. 오늘은 푸드트럭 내부에 대해 설명 좀 드리고요. 또 푸드트럭을 준비하시는 분들은 어떤 차량을 골라야 되는지, 또 푸드트럭 창업을 준비하시는 분들은 어떤 서류를 봐야 되고 또 어떤 걸 체크해서 구입을 해야 되는지, 또 적정 시세는 얼마 정도대에 형성이 되어 있는지도 같이 설명드리겠습니다. 바로 출발해 볼까요? 자, 일반적으로 우리가 아는 푸드트럭들입니다. 푸드트럭이라 하면 등록증상에 푸드트럭으로 구조 변경된 차량들을 얘기하는데요. 일반적으로 우리가 각종 도로에서 하는 푸드트럭들도 구조 변경이 된 차량도 있고 안 된 차량도 있습니다. 등록증상에 어떻게 구조 변경이 되는지 확인을 해야 됩니다. 구조 변경이 안 된 차량들이 문제가 좀 있습니다. 왜냐하면 1년에 한 번씩 받는 정기검사의 통과가 안 될 뿐더러 안전상도 문제가 있습니다. 이런 차량들은 정기안전검사 통과된 차량들이고요. LPG 사용 허가가 다 났던 차량들입니다. LPG 사용 허가를 내려면요, LPG 통이 독립된 공간 안에서 설치가 돼야 되고요. 허가받은 곳에서 LPG 시설물까지 다 설치를 해야 됩니다. 지자체에서 하는 푸드트럭 존에서 사업도 가능하고 또 각종 행사에 참여도 가능합니다. 그런 특정 장소에서 푸드트럭을 운영하기 위해서는 옆에 보시면 푸드트럭 사용 허가나 아니면 구조 변경이 된 차량들을 사용하시면 됩니다. 우리가 기본적으로 차값을 빼고 푸드트럭을 만드는 각자 비용이 천차만별인데 좀 적게 들어가면 1,500 정도, 좀 비싸게 한다 싶으면 2,000이 좀 넘어가는 금액대가 있습니다. 물론 차값을 제외하고요. 각종 구조 변경에 따른 비용도 굉장히 상당한데요. 내가 차량을 그냥 보유해서 내가 원하는 스타일로 푸드트럭을 만들고 싶다 하시면 구입을 하신 다음에 전문적으로 푸드트럭을 만드는 공장 가서 견적을 뽑아보시면 되는데요. 대부분 2,000 단위가 넘을 것 같습니다. 물론 저렴하면은 1,000만 원 중반대까지도 내려가겠지만 원하는 스타일이 안 나올 거예요. 그래서 푸드트럭으로 구조 변경된 차량들을 중고로 구입하신 다음에 사용을 하시는 게 좋습니다. 자, 이번 두 대의 차량을 간단하게 설명드리면 여기에 있는 검은색 차량은 2,100만 원에 판매 중입니다. 안쪽에 설비는 나중에 설명드리고요. 우선 중화요리를 할 수 있고 또 출장 뷔페를 만들 수 있는 각종 설비가 다 완비가 되어 있습니다. 자, 옆에 보시면은 좀 더 간단하게 설비가 되어 있는데 화구가 3개나 있습니다. 그래서 집밥이나 아니면 불을 이용한 분식을 사용하기에는 정말 적당한 차량이라고 생각됩니다. 자, 이제 실내 모습 제가 설명드릴게요. 자, 우선 하얀색 푸드트럭부터 보겠습니다. 가장 먼저 눈에 띄는 게 쇼케이스네요. 쇼케이스라고 냉동고가 있는데요. 냉장고죠. 냉장고가 설비가 되어 있고요. 안쪽에는 면을 뽑을 수 있는 이런 냄비가 장착되어 있고요. 자, 그리고 예비 화구와 함께 여기는 어묵탕기네요. 어묵을 만들 수 있고요. 옆에 쪽에는 철판 요리나 토스트를 할 수 있는 장치가 되어 있습니다. 전기안전검사를 통과했기 때문에 전기안전장치와 함께 옆쪽에 문을 열어보시면 이렇게 작은 가스통이 2개 들어가 있습니다. 마찬가지 안전시설이 확보가 되어 있죠. 그리고 격벽으로 이루어진 독립된 공간이 있습니다. 하얀색 푸드트럭을 보시면 옆에 인버터 기계가 있습니다. 전원을 이렇게 켜시고요. 그 다음에 이렇게 올려서 자체 발전이 이렇게 됩니다. 외부 발전기가 없이 아마 배터리가 다 추가적으로 장착이 된 것 같아요. 쇼케이스까지 작동을 하시는 걸 확인할 수 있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푸드트럭이 완성되었습니다. 이 차량은 2019년에 10,000km 주행한 차량이고요. 오토 차량입니다. 그리고 판매되는 금액은 1680만원 되겠습니다. 자, 옆에 검은색 차량 보실까요? 자, 검은색 차량은 누가 봐도 중화요리를 만들 수 있는 그런 차량이죠. 검은색으로 잘 했고요. 차량이 특이하게 옆에 문이 이렇게 나 있습니다. 옆쪽에서도 음식을 받아갈 수도 있고 또 환기가 중요하기 때문에 위에 환풍시설까지 마련되어 있습니다. 자, 옆쪽에도 마찬가지고요. 우리 안쪽 한번 볼게요. 자, 안쪽을 보기 전에 우선 LPG 연료 보관실이 있고요. LPG 가스통이 커다랗게 두 개가 들어가 있습니다. 이건 약간 높네요. 아무래도 불을 많이 사용하기 때문에 커다란 LPG통을 사용하는 것 같고요. 와, 이쪽 화구는 어마무시합니다. 정말 커다란 화구가 한 개, 두 개, 세 개가 되어 있고요. 거의 무쇠로 되어 있네요. 이게 우리 중화요리를 하면서 굉장히 센 불로 이용을 하기 때문에 커다란 화구가 두 개 있고요. 이렇게 육수 전용으로 사용할 수 있는 통이 하나 있습니다. 이게 깊이가요, 엄청 깊더라고요. 그렇죠? 커다란 솥이 이렇게 하나 들어가 있습니다. 굉장히 크죠? 그죠? 여기 수도꼭지도 있네요. 물을 바로 받을 수 있는 시설과 함께 이런 설비가 다 돼 있습니다. 이게 요렇게만 장착하는데, 그러니까 다른 거는 구조 변경 다 빼고 요렇게 세팅하는 데만 1,000만 원이 들었답니다. 자, 정말 많은 금액이 들었죠. 자, 푸드트럭을 구입하시는 분들에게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냥 마냥 저렴한 푸드트럭을 사용하시면 나중에 큰 문제도 발생할 수 있고 특히 안전상 문제가 되기 때문에 이렇게 구조 변경이 된 푸드트럭을 사용하시길 권해드립니다. 그리고 노상에서 장사를 하실 분들도 웬만하면 구조 변경이 된 차량을 구입하시는 걸 권장해 드리는데요. 노상에서 장사를 하기가 굉장히 까다롭다고 합니다. 주변 상권에서도 신고가 많이 들어가고 물론 다 불법이기 때문이죠. 그래서 안전한 장소에서 허가받은 지역에서 하시고요. 또 각종 행사나 아니면 지자체에서 운영하는 사업들을 잘 찾아보시면 나에게 맞는 장소가 분명히 나타나실 겁니다. 다 준비가 되셨으면 이제 장사하러 가보실까요? 자, 차파는최부장은 여기서 마무리하고요. 다음에 더 좋은 정보로 또 다양한 차량으로 만나뵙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